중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일본의 당시 어, 은행의 지점장이었는데 만주에서 거기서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 중국의 공산화되는 과정에 있어서 전쟁을 경험하고 어떻게 한 나라가 공산화되고 있는지를 몸소 체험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끝났을 때 십삼 세가 되어서 일본에 돌아왔는데 일본은 패전국이 되어서 이렇게 잿더미만 많이 남아있는 상태를 보고 그 소년은 실망을 한 나머지 반항아가 되었는데 입종교성회라는 종교단체와 연결이 되어서 다시 자신의 회개하고 희망을 느끼고 어머님께 아버지께 효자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입종교성회는 신흥 불교 종교로서 현재 육백만 명의 이상의 신도를 거느리고 있는 거대한 종교입니다. 한국에도 이천칠백 가정이나 있는 것으로 이천오 년 파악되었습니다. 이 종교 단체에서 열심히 정성을 들이며 다니고 있다가 아침에 산책길에 교주를 주기적으로 만나게 되는 우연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아침에 새벽 기도를 가게 되었고 그 교주는 그 길을 아침에 산책하는 코스였기 때문에 항상 만나게 되었고 눈여겨보게 되었고 결국 그 사람을 좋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인자 되는 영적 지도자 교초 요코 나카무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도 이 구복기 선생님한테 자기 집을 하루 보초를 서달라고 했을 때 그날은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문에 진흙탕에 많이 묻혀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차가 지나갈 때마다 진흙이 문에 뿌려져가지고 더러워진 것을 견디지 못해서 그 문을 항상 깨끗이 닦았습니다. 그 모습을 그 분이 멀리서 바라보고 저 청년은 정말 대단한 청년이구나. 그래서 일 인자, 이 인자한테 눈이 띄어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냐면 이제 청년 부장이 되었는데 그 당시 그 입종 교성회 말고 창가학회라는 종교가 있습니다. 더 큰 종교가 있는데 공명당의 배후로 알려져 있는 창가학회인데 이 단체는 많은 국회의원을 배출한 종교입니다. 근데 입종 교성회는 단 한 명의 국회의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국회의원을 당선시키자 해서 후보로 낸 것이 구복기 오삼이 청년을 우리가 국회의원 후보로 밀자.
그런 과정 속에서 구복기 청년이 역시 노방전도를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은 이 세계의 공산주의의 위협을 경고하고 평화 세계를, 세계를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에 대해서 강하게 강조했습니다. 자신이 중국에서 공산화되고 있는 이 세계를 바라보고 있을 때 굉장히 두려움과 위협을 느꼈는데 일본에서도 그 현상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청년들이 외치는 것들이 너무나 마음에 끌렸습니다. 근데 당시 입종교성회의 본부 성전은 이렇게 웅장하고 거대, 거대했고 자신은 여기에서 청년 부장으로 최고의 이제 성공 가도를 달릴 수 있는 입장이었는데 그 통일교회 건물은 어떻게 되었나 한번 궁금해서 따라가 봤더니 이런 초라한 곳이었습니다. 네다섯 명이 앉을 수 있는 조그만 방. 거기서 동네가 떠나갈 것 같이 기도를 하는 청년들을 만나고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밥을 주는데 너무나 형편없는 식사로 아, 내가 여기 잘못 왔구나 라는 후회와 두려움이 드는 순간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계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 인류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가 청년들이 토론하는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이런 청년들을 일본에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외적으로 보잘것없고 이런 상황이었지만 내가 졌다라는 부끄러움이 들면서 이 사람들의 말을 더 들어봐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교주에게 다 보고를 드렸고, 교주는 사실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가 수백만 명의 신도를 거느리고 있었지만 오직 자기의 단 한 명 아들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네가 한번 이 내 아들을 사람을 한번 만들어주면 안 되겠냐. 그래서 통일교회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 지난 후에 아들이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가지고, 아유, 아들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 네, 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해서 갔는데 아들이 저기 있습니다. 그 아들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노방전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나도 안 되는 이거를 거기서 사람을 만들었다니 엄청나구나. 그래서 우리 교단의 청년들을 다 교육시켜라. 그래서 입종교성의 강당이 일본 최초의 사십 일 수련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교주와 왼쪽에 최봉춘 선교사, 구복기 선생님, 뒤에 수도 선생 보이시죠? 이게 입종 교성의 신자들의 교육 촬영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거기서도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고 너무나 급격하게 팽창하고 성장하다 보니까 교단 자체에서도 너무 위기의식을 느꼈고 비판과 반대의 벽에 부딪혀서 이제 떠나야만 하는 입장에 놓여 있었고, 그 구복기 선생님은 칠 일간 산속에서 금식 기도를 통해서 어, 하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늘은 지금 너가 기도하는 것이 정말 진정한 기도냐? 한마디로 너 이거 진짜 할 자신 있어? 너 혹시 겁나지? 양다리 걸치고 싶지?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아, 사실 과분한인 것 같다는 느낌이 순간적으로 들으면서 자신감을 잃기, 잃, 잃을 것 같은 순간 하나님은 다시 말씀했습니다. 너 혼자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언제나 너의 배후에 있다. 너를 항상 바라보고 있으며 내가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을 믿고 당장 내려가라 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늘 부모님이 하시는 거구나 하는 결심을 하고 달려가서 외쳤습니다. 저는 이곳을 떠나고 통일교회로 가겠습니다 하면서 떠났을 때 입종교성의 청년 오십 명이 함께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그 당, 그 당시 초창기에 어, 기반을 닦는데 큰 역할을 하신 분들이 되었고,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일일 일본 국제승공연합 초대 회장으로 되셨습니다. 그때 아버님께서 최후의 이념전은 공산주의의 싸움이다 라고 하면서 국제승공연합을 창설하셨습니다. 일본은 천구백이십이 년 일본 공산당이 창설됐고 천구백사십오 년 성장하였으며 육십 년대 학생운동의 절정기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공산당이 중의원 삼십팔 석 차지했고 일억 육천만 명이 공산 국가로 되면서 학살당했습니다. 캄보디아, 베트남이 공산화됐고 일본도 천구백육십팔 년 동경대에서 칠십이 시간 검거 사건, 동경대 의학부 무한투기 투쟁선언, 신주쿠역 폭력사건, 그래서 일본의 학생운동 계파는 민청 만 오천 명 동원, 중핵계 전학년 삼천백 명 동원, 해방파 삼천백 명 등 형마루파 삼천삼백 명 등 삼십 개 이상의 계파가 있었습니다. 대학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고 있었기 때문에 보수적인 신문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때 아버님께서 창간한 워싱턴 타임즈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창설되었고 그런 보복인지는 모르지만 아버님께서 댄버리 감옥에 그 당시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워싱턴 타임즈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다시피 공산주의가 종언될 수 있는 미국의 에스디아이 정책, 우주전쟁 있잖아요. 핵폭탄을 쏘면은 우주에서 인공위성에서 레이저 광선을 쏴가지고 터뜨리겠다는 것이 에스디아이 정책인데 이것을 지지한 유일한 언론이 워싱턴 타임즈였습니다. 그래서 이 핵무기를 누가 더 많이 만들냐는 이런 돈, 돈 게임에서 더 놀라운 기술로 이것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기술이 등장하니까 소련은 더 이상 돈도 없고 손들게 된 것이죠. 이것을 아버님께서 적극적으로 지지했기 때문에 레이건 대통령이 당시 이것을 추진할 수 있었다. 그래서 소련이 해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복기 선생님은 처음에 입종 교성에 들어왔을 때 비 오는 날 문에 튀기는 흙탕물을 치우듯이 자기가 어떠한 높은 자리에 올라가더라도 그러한 자세로 초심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부터 올라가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해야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가 있고 사람들이 나를 진심으로 따르게 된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낮은 자리를 찾아라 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본의 여러 지도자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우리 천심원에서도 이러한 이 세들이 열심히, 일본의 이 세들이 열심히 교육을 받는데 전쟁처럼 찬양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혹시 아세요? 전쟁처럼 찬양하시는 분, 일본 이 세 중에. 네, 이분 전쟁처럼 찬양하시는 분이죠. 근데 이분을 보면, 이분이 간증을 얼마 전에 했는데 이분의 간증을 들어보면 그 일본의 일 세들이 겪은 희생과 고통과 정성의 기반 속에 태어난 이 세로서 지금 일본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 미, 미래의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이 세로 거듭나는 자리가 천심원이다 라는 간증을 하면서 이분 간증 하나가 모든 것을 다 의미한다고 느꼈습니다. 열어주신 참부모님께 감사를 드리고 참부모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이 천심원의 섭리를 일으켜주신 이기성 원장님께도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효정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